안녕하세요. 창업 동아리 벤처살롱의 김효찬입니다. 우리 벤처살롱은 린스타트업 기반 실전 창업 동아리입니다. 린스타트업이란 간단히 말해 핵심 문제를 찾아 빠르게 고객에게 해결책을 제시하고 지속적인 피드백을 통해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아이디어 회의를 통해 우리가 직접 경험한 문제를 바탕으로 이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을 찾으며 같은 문제를 겪고 있는 고객의 니즈를 파악하여 아이템을 구체화하고 동시에 프로토타입을 만듭니다. 우리는 빠르게 만들며 빠르게 평가를 받고 빠르게 피드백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방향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확인하기 위해 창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단기적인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기숙사 냉장고 대여 프로젝트는 물론 각종 공모전에서 두 번의 대상과 한 번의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우리는 공모전 출전의 경험보다 수상 여부를 통해 배워나갑니다. 현재도 실제 창업을 위한 아이템 탐색에 진지하게 매진하고 있으며 끊임없이 배우고 나누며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빅데이터에 기반한 문화소비 패턴을 분석하고 그것을 핀테크, 미디어 등과 접목하여 다양한 서비스 창출로 국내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동시에 해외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아이템을 탐색 중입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개발이 빠르게 가능한 것 역시 우리 동아리의 자랑이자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끊임없는 창업 아이템 탐색과 프로토타입 개발 능력 향상에 매진할 것입니다. 진지하게 창업을 고려 중이신 분이 계시다면 우린 협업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Be Creative 벤처살롱.